이 동반수면 분리수면을 가져온 이유는 뭐냐면, 제가 사실 십팔 년 전에 아이를 키웠잖아요. 근데 저희 때는 분리수면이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아이랑 계속 같이 자는 거였어요. 그리고 어, 잠재우는 방법도 뭐 그렇게 다양하지 않았었던 시기였는데, 지금 봤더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아이는 자기 방에 아주 어릴 때부터 자기 방에서 자고 카메라로 확인을 하는 분위기로 변했더라고요. 자도 상관이 없는데 이게 트렌드가 되다 보니까 분리수면을 하지 않는 부모들이 불안한 거예요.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나? 애랑 같이 자면 안 되나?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는 이제 제가 아이피에이치아이는 미국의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저희 가장 우선순위는 뭐냐면 안전이에요. 그래서 안전의 기준에서 보자면 육 개월 이하의 아이는 반드시 부모랑 같이 자야 되고, 또 권장은 만 일 세 이하는 부모랑 같은 방에서, 같은 침대에서는 자면 안 되고요. 같은 방에서 다른 잠자리에서 자는 걸 권장을 합니다. 그러면 언제, 나는 언제 그 분리수면을 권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저는 사실 분리수면 많이 권하지 않고요. 근데 분리수면이 반드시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요. 자, 아이가 잘 자는데도 깨는 분들, 불안해서 깨는 분들도 계시고, 또 그 엄마의 불안이 아이한테 전달이 돼서 아이를 깨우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그럴 때는 분리수면을 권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분리수면을 제가 권할 때 그러면 앞에 세 가지 버킷이 있었죠. 수면도 충분히 졸릴 만큼 깨어 있어야 되기도 하고, 또 피로하지도 않아야 되고, 이런 세 가지 버킷 중에 생체 리듬 버킷하고 또 정서도 채워줘야 되고 부모와의 관계의 경계도 잘 지어진 경우에 분리수면을 이제 행동요법으로 분리수면을 고치게 되는데요. 이 개선할 때 첫 번째, 일상에서 경계 설정을 계속 연습을 하시라고 권하고, 두 번째 보면 이제 포토북 만들기라고 있는데, 이 포토북 만들기 같은 경우는 아까 그 수면 차트에서 내가 아이가 했으면 하는 행동은 사진을 찍어서 붙였잖아요. 그것처럼 이 수면 분리하는 과정에 대해서도 아이랑 같이 사진을 찍고 포토북 형태로 만든 다음에 계속 낮 동안에 준비를 해주는 거예요. 아이랑 이때쯤 되면 협의를 많이 되고요. 아이한테 엄마는 분리를 하고 싶은데 어, 네가 하는 방법 중에 뭐가 있냐 이렇게 물어보면 두 돌 정도밖에 안 되고 말이 잘 안 되는 아이들도 자기만의 해결책을 말을 해요. 엄마를 너무 사랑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포, 포토북을 만들면서 아이랑 같이 그 협의를 하시고 포토북을 만든 다음에 분리로 이제 들어가게 되겠네요. 그래서 그 수면 방법 중에 있는 반짝반짝 작은 별 형태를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는 한데, 이제 아까 작은 별 같은 경우는 십 초 만에 바로 돌아오고 뭐 몇 초 단위였잖아요. 이제 나중에 되면 엄마는 이제 아침에 돌아올게, 이 과정으로 마지막에 가게 되는 방법으로 유아의 분리수면은 하게 돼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까지 제가 준비했던 부분들이 좀 버킷 세 가지랑 어, 분리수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례를 말씀을 드리려고 가져온 거예요. 저, 저의 클라이언트 분 중에 한 분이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분리수면을 해야만 되는 분. 저는 기본적으로는 사실 동반수면을 권합니다. 아이가 어느 순간 따로 자겠다고 하게 돼요. 자기만의 공간을 갖고 싶어지는 아이는 굳이 그거를 일부러 분리시킬 필요는 없는데, 그럼에도 분리해야 되는 가정한테는 제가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 케이스는 뭐였냐면, 이미 이, 부, 이 집은 분리수면을 잘 돼 있던 집이에요. 아이가 불만을 말한 적이 별로 없대요. 근데 세 돌이 지났더니 그때부터 말을 너무 잘하는 아이인데 엄마한테 나는 같이 자야겠다. 어, 너무 무섭다. 어둠이 너무 무섭고 내가 잠을 자면 엄마가 사라질 것 같다. 그 불안을 계속 토로를 하는 거죠. 근데 이 과정인데, 보통은 제가 이럴 때는 그냥 같이 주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분은 엄마가 정말 예민하신 분이라 아이랑 같이 자게 되면 거의 잠을 못 자요. 아이가 깨지도 않거든요. 잠자러 들어가서 자고 다음날 아침 일어날 때까지 한 번도 안 깨는 아이인데 엄마가 잠을 못 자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분리를 해야죠. 그래서 아이한테 이 분리하는 과정에 대해서 아이랑 할 수 있는 일들 세 가지 정도를 제가 어, 제시를 했어요. 근데 첫 번째는 아이 얘기를 들어보면 내가 잠이 든 다음에 눈을 감은 이후에 사실 한 번도 깨지 않으니까 아무 기억이 없는 거잖아요. 그 사이에 엄마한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얘는 불안한 거죠. 그래서 그 사이를 엄마는 활동을 하고 있고 너와 연결이 돼 있어. 이런 거를 알려주기 위한, 연결감을 주기 위한 활동들을 해주게 돼요. 그러면 엄마가 뭐 아이를 재우고 나가서 설거지를 하고 또 뭐 책을 있고, 아니 그런 과정들을 사진을 찍어도 되고 뭐 영상을 찍어도 되고 아니면 이야기를 만들어서 아이한테 일어나자마자 아침에 들려주는 거예요. 그럴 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좋겠죠. 내 엄마는 자미자미가 잠든 다음에 나갔어. 그래서 이제 설거지를 했지. 근데 설거지를 하다 보니까 네가 너무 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몰래 들어가서 뽀뽀를 하고 나왔다. 이렇게 좀 오버를 하더라도 그 이야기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얘기를 해주면 아, 엄마랑 내가 좀 연결이 돼 있다, 이런 거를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유아기에 이제 세돌 지나고 점점 이제 주도권 다툼을 하죠. 근데 아이가 하고, 자기가 내가 하고 싶어라고 하는 게 굉장히 많아지는 때이기 때문에 이때 더 아이한테 수면의식에서 해야 되는 어떤 행동들에 대한 큰 경계는 당연히 엄마가 가지고 있어야 되고, 아주 작은 거, 뭐 뽀뽀를 왼쪽 볼부터 할 건지 오른쪽 볼부터 할 건지 뽀뽀는 할 거예요. 근데 어, 방향, 순서, 아니면 엄마가 책을 읽어준 다음에 두 번 할까? 뭐 세 번 할까? 이런 거에 대해서 아이가 결정하게, 아이한테 다 그런 부분들을 맡길 수 있는 부분을 아이한테 선택하고 또 해결책을 제시해달라고 어, 엄마한테 도움을 달라 이렇게 말해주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주도권을 많이 주는 거. 세 번째가 리허설 하기인데요. 리허설 하기는 아까 나왔던 수면 차트 같은 걸 만든 다음에 이거를 낮 시간에 어, 역할놀이로 해보는 거예요. 거의 비슷하게 자는 과정을 전부 몸으로 다 이거를 계속 해주고, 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삼십 분 스페셜 타임 같은 걸 의도적으로 이때는 좀 많이, 원래는 일, 매일 해주면 엄마가 지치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이런 정도 해주면 괜찮은데, 이런 거를 이때는 이제 분리를 위한 거니까 매일 매일 해주는 게 좋고, 이렇게 해서 매일 해주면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제가 드렸어요. 그랬더니 어, 이 친구는 굉장히 말을 굉장히 잘하는 친구였고, 어, 엄마랑도 이렇게 언어로 소통을 되게 많이 하던 아이라 일주일만 했는데 아이가 일주일 지났더니 어, 그러면 낮에는 엄마랑 이렇게 놀고 밤에는 헤어지는 거야? 이렇게 받아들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케이스를 이제 경험을 해, 해보면 딱 보이는 게 제일 채워줘야 될 부분들만 채워줘도 아이가 잘 떨어진다는 거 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